이 초 남았습니다. 일 초 남았습니다 하고 일단 여기 검은색 같은 거를 모두 꺼내줘야 합니다. 어차피 이거 다 검은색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꽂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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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아요. 짠! 짠! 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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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짠! 좋아요. 짠! 짠! 아! 왜 이래? 좋았어? 녹화하는 건 처음인가? 왜 이렇지? 처음은 아닐 텐데. 일 스테이지 목표만큼 피규어 선물을 준비하자. 준비했어요. 일 스테이지 성공. 자, 이 스테이지 널널합니다. 아주 널널해요. 약간씩 심어주는 센스. 그냥 네 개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혼자 사면 그게 좀 편하죠. 많이. 빠빠바바 빰빰빰 빠바바 빰빰 빠람빠 빠라밤 빰빠바바 빠라밤 빰빠밤빠바 빰빠라밤 빰빠람빠 빰빠밤 빰빰. 이걸 갖고 가야지. 갖고 가서 여기다 넣어주고 여기다 넣어주고 여기다 넣어주고, 그 다음에 한 개 빼서 그냥 바로 오븐에 넣고, 얘 빼고 얘 빼고 밥 포장 넣고 포장하고 넣고, 그 다음에 얘도 포장해서 넣고, 마지막 네 번째 삼 스테이지까지는 깔쌈해. 아, 이 스테이지구나. 자, 삼 스테이지. 얘는 좀 생각을 해야 돼요. 자, 솜, 목화 가져가고, 그 다음에 백합인가? 백합인지 뭔지 저거 가져가고, 그 다음에 솔방울 잣인가? 솔방울인지 잣인지 가져가고, 이때 가져와야 돼요. 바로 넣고, 그 다음 목화, 목화 솜 그대로 가져오고, 그 다음 백합 넣어주고요. 짠! 그 다음 솔방울 다시 가져오고, 그 다음에 여기 넣고, 저거 뭔 꽃이지? 빨간 꽃.
그 다음 목화 들고 와서 놓고, 그 다음 빨간 꽃 들고 와서 이렇게 다 해주시고, 짠! 마지막 빨간색이죠? 이때는 일단은 놔두고, 놔두고 다 자랐겠지? 자라라. 엽! 이래야지. 이래야지 좀 살지. 일단 네 개니까 네 개만 제작합시다. 자, 자, 예슬이, 예슬인가 맞나? 예슬이 맞죠? 예슬이, 예슬이. 얘 누구냐? 아, 설현, 백설현 교장 아내. 자유롭게 조금은 신나게 짜라짜짜짜짜 짜라빠빠 그대는 아름다워 짜라짜라빠빠빠 가고, 또 파란색이 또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 이거 하고 솔방울까지 하면은 예, 어, 왜 이래? 나 왜 이래? 이유봐. 좀, 좀 제대로 좀 하라고. 일단 한 개 먼저 만들고, 얘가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부터 합시다. 넣고, 저게 이거랑 이거 솔방울이죠. 그 다음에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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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놓고 방금 실수를 했네요. 짠, 짠. 얘가 하트, 그 다음 얘 나르샤가 하트, 그 다음 얘 현지도 하트, 마지막 나르샤는 크리스마스. 아주 좋아요. 순조롭습니다. 오케이! 자, 다섯 번째 스테이지. 아, 얘는 빡세. 얘는 첫 번째 고비예요. 실수하면은 좀 많이 빡센 그런 것이죠.
앙! 실수했다. 어떡하지? 어! 어! 나 왜 이래. 자, 이렇게 해서 얘 먼저 가자고. 그 다음에 솜, 그 다음 얘, 일단은 자, 일단 넣고 이렇게 얘랑 또 크로바 해서 넣고, 또 얘랑 해서 딱 넣고 바로 달려가. 일단은 네 개가 만들어졌죠. 네 개 만들어졌으니까 안심하면 됩니다. 그냥 이, 이 페이스로 그대로 가면 돼요. 실수하든 말든 상관은 있겠죠? 그냥 엄청난 실수만 안 하면, 안 하면 돼요. 그냥 이 페이스만 유지하면은 그렇게 긴장만 안 한다면 됩니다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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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에이! 잘못 찍었다. 잘못 찍으면 그냥 놔두세요. 별일 없으니까. 자, 이제 누구더라 이제? 미술부 누구지? 까먹었다. 예슬이? 누구더라? 어, 지금 이 페이스로만 계속 진행하면 충분히 깰 수가 있어요. 어, 오케이, 나이스. 자, 이거도 나름 쉬워요. 아래 저 통로만 잘 이용한다면 위아래로 다 이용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하고 그랑 여기 놔두고, 이거 뭐더라? 헷갈린다. 헷갈리는데 벌써? 벌써 헷갈려요. 어떡하죠? 저 헷갈리는 것 같아요. 맞겠지? 맞지? 나 잘하고 있는 거지? 못하고 있네? 실수했다. 뭐 아무튼 저 나중에 하나 있겠죠. 그죠? 그렇겠죠. 그냥 가자.
고, 고, 나르샤 만들어주고, 다음 손 넣어서 지금 일단 실수해도 시간은 있네요. 이때까지 실수 안 해봐서 지금 손에 땀이 나고 있는데 이 스테이지는 절대 실수 안 해봤거든요. 근데 지금 실수를 해버렸네. 나이스. 가자고 가자고. 짠짠짠 짠짠 짠짠. 운이 좋았어요. 저기서 딱 공사하나가 나와주네. 자, 칠 스테이지. 이건 좀 쉽습니다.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주문이 그냥 왔다리 갔다리만 해주면 돼요. 왔다리 갔다리 넣고 넣고, 아, 이게 저거 아닌데, 넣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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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주고요. 만들어주면 넣고, 앙? 이거 아닌데? 이렇게 넣고 넣고 넣어주고 한 개 들고 뛰어요. 그리고 얘들이 차량하고 갔을 때 빨리 하나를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고 기다려요. 얘를 들고 바로 뛸 겁니다. 뛰어요. 이러면 충분히 시간이, 시간이 됩니다. 팔 스테이지가 아마 그건가? 아, 그거네. <laughs> 둘이서 하면 정신없는 스테이지. 자, 백합이랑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빼고, 그 다음에 얘를 빼서 놔두고, 이거랑 얘 짠! 넣고 넣고 놔두고 옆 넣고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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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. 얘가 하트죠? 하트하고 얘가 고양이. 야, 소리 너무 <laughs> 너무 고양고양하다. 자, 세 개 다 만들면 됩니다. 이 페이스로 쭉 가서 여기 백합, 이런 썬더 여기다 심어주고, 그 다음에 얘랑 뭐죠? 여기다 심어주고, 여기 만들어주고, 일 초 만에 뿅! 자, 얘들 다 고양이 포장입니다. 예쁘게 포장 해주시고요. 자, 다음 구 스테이지, 빙판 스테이지입니다. 처음 봤을 때 가장 난해한 스테이지 중 하나죠. 자, 아, 잘못 들었어. 이렇게 하고 한 개 들고 여기 딱 들어요. 하고 바로 만들 때마다 계속 포장 반복. 오케이? Do you understand? 오케이. I understand. Yeah. I understand. 나는, 나는 깨달음이다. 나는 알겠어. 깨달음 맞나? 아, 이해했어다. 나는 이해했어야. 반가워. 오케이. 얘를 들어주고, 어? 잘못했다.
바로 빼주고 해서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돌아서 가져가줍니다. 하트죠? 바로 가져가. 가져가서 넣어주고, 빨간색, 빨간색을 뿅! 앙! 어디 가니? 이렇게 이렇게 딱 넣어주고, 그 다음에 넣어주고, 여기 솜을 가져와서 짠! 그 다음에 동석이군요. 야야야야야야 얍! 아! 검은색 가져와야 됐었는데 뭐 상관없어요. 가까우니까. 얍! 오케이. 나이스. 넣어주고 짠! 야야야야야! 얍! 예. 넣어주고요. 짭! 짭! 여기다가 하나. 얍! 오케이. 마지막이네요. 자, 이거 깨면은 십 스테이지. 어, 뭐야. 렉 걸려. 자, 십 스테이지입니다. 가장 난해한 스테이지 중 하나죠. 저요. 이거랑 봉우리. 무조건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됩니다. 이게 중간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솔방울이랑 파란색 기억해 두고요. 솔방울 저기 있어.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둬야 돼요. 그래야지 좀 실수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봉오리, 봉오리? 봉오리랑 저거 일단 저거 찍, 찍기만 해요. 얍, 얍. 꽃봉오리 저거랑 방울, 방울이랑 얘 솔방울, 방울, 방울 컨셉이네. 그 다음에 민들레랑 목화, 민들레랑 목화, 민들레랑 목화. 어, 어디야, 어디야. 민들레.
실수하면은 이거 스릴 있게 잘 해놨어요. 이게 오 초 남기고 깼거든요, 제가. 자, 사진 찰칵 하는 동안 포장하자고요. 사진 찰칵 다 하면 포장하고, 민들레 방울, 민들레 방울. 오케이. 그 다음 방울, 솔방울, 방울 컨셉이군요. 좀 실수만 안 하면은 이 마지막 스테이지는 쉽습니다. 뭐 시간이 남아 돌진 않지만 후, 좀 쫄리네요, 솔직히. 자, 사진 찍어. 그 다음에 선인장이랑 크로바. 선인장 여기 있고 크로바 여기 있고. 그 다음에 무궁화랑 백합. 백합인가? 뭔지 모르겠어. 꽃은 잘 모르지롱. 무궁화. 이거랑 다 끝에 있는 것만 있네. 이런. 무궁화 맞나 저거? 무궁화인가? 저거? 아, 맞네. 일단은 교장 하트. 그 다음에 빨리 빨리 솔방울, 선인장. 그냥 페이스만 제, 그대로 유지하면은 금방 합니다. 이게 파워기 때문에. 자, 자, 무궁화 백합, 무궁화 백합 이거 유지해줘요. 이 페이스, 딱 이 페이스로 백합이랑 무궁화. 자, 시간 보지 마요. 시간 보면은 오히려 더 쫄, 쫄리기만 하니까. 아, 시간 봤어. 잠만. 시간 봤어. 시간 봤다고. 시간 봤다고. <laughs> 어, 시간 봤어. 시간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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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하트, 하트, 하트. 하트. 어, 어, 어. 오케이. 나이스. 이렇게 손쉽게 클리어했어요. 재밌네요. 바이바이.